지난번 풍요 편이었나요? 거기서도 살짝 이 화 부분에 대해서 언급을 했는데 요즘 진짜 많은 분들이 공감하는 게 운전하면서 화를 내는 분들이 너무 많아진 것 같습니다.
맞아.
뿐만 아니라 평소에도 화를 다스리지 못해서 우리가 흔히 말하는 울화가 치밀어서 건강상의 문제를 한의원에 오시는 분들도 상당히 늘고 있는 것 같습니다.
실제로 그런데 또 그 막 짜증내고 화내는 사람들이 많다 이런 이야기를 그분한테만 또 원인이 있다고 할 수가 없는 게 지금 우리가 사는 환경 자체가 열받는 환경들이 많이 있지 않습니까? 여러 가지 분야에서. 그러다 보니까 이제 교감신경이 항진되어 있는 경우가 많이 있는 것 같은데요. 이 교감신경이 항진이 돼버리면 이 신경이 제어가 안 되고 마치 고삐 풀린 말같이 그냥 달아나 버리는 거죠. 이거 억제를 해야 되는데 이 억제하는 기능이 약해지는 거예요. 그러다 보니까 이제 사고가 날 수 있고 건강에 문제가 날 수 있는 건데.